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동해안에는 현재 풍랑특보가 발효되어 있는데요. 오늘 오후를 기점으로 그 밖의 지역에도 예비특보가 발효될 것으로 보입니다. 언제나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전국의 물결은 대체로 높지 않겠습니다. 다만 다소 강한 바람에 대비는 필요하겠는데요. 부산은 초속 팔 미터, 속초는 십 미터까지 불겠습니다. 또한 오늘 전국에는 구름이 많이 끼겠으니 시야 확보에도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먼저 울산 해무 씨씨티비입니다. 해수면이 요동치고 있는 모습인데요. 오늘 울산의 바람은 초속 십 미터, 물결은 약 일 미터까지 다소 일겠습니다. 해상활동 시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부산 조위관측소입니다. 부산에는 나뭇가지가 흔들릴 정도의 흔들바람이 불겠고 파고는 영 점 육 미터를 웃돌겠습니다. 수온도 십삼 도 정도 되겠으니 해상활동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은 여수로 가봅니다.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삼 미터 정도로 매우 낮게 일겠지만 마찬가지로 바람은 계속해서 불겠습니다. 초속 구 미터 내외의 바람이 예상되니까요. 강풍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조석정보입니다. 군산에서는 오전 아홉 시 이후 고조와 저조가 각각 한 번씩 나타나겠습니다. 고조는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경 오백오 센티미터, 저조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이백사십삼 센티미터로 예상됩니다. 끝으로 조류 정보입니다. 영흥도 서측에서 오전 아홉 시 이후 총 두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. 발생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사십 분경과 약 일곱 시간 뒤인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경이 되겠습니다. 방향은 북북동쪽과 남서쪽으로 다르지만 세기는 일 점 이 노트로 동일하겠습니다. 이상 씨씨티비였습니다.